列車即將到達，
손 씻었어. 깨끗하게 씻었어. 아, 가만히 있어. 여기는 왔어.
請勿靠近車門並請沿途緊握扶手。
Please stand clear of train door and please hold the handrail during the whole journey.
請勿靠近車門並請沿途緊握扶手。請勿靠近車門並請
엄마 여기 앉아.
어, 너무 앉아 있었어.
請勿靠近車門並請沿途緊握
진짜 생긴 걸로는 똑같다잉? 그지? 한국이랑 똑같아. 이것도. 철로는 똑같이 생겼어.
아니, 철로 잘라.
달라? 어, 이거 많이 흔들리네.
빨리 빨리 달리니까 흔들리지.
어, 그래?
Please hold the handrail during the whole journey.
그냥 멈추면 바로 내리면 돼.
어차피 이거 한 정거장밖에 안 돼.
아, 그래?
The train will soon arrive at the terminus. All passengers please alight here. Thank you for traveling with us.
列車即將到達終點站，請所有乘客下車。謝謝。列車已到達終點站，請所有乘客落車。多謝。
This is the terminus. All passengers please alight here. Thank you for traveling with us.
列車已到達終點站，請所有乘客下車。謝謝。
내려야지.
내리자.
請所有乘客落車。 Please exit from the train.
請所有乘客下車。
아랍 친구들 안내.
어?
<laughs> 아랍 친구들 안내. 오랜만에 못하고 서는 안내, 안내.
어?
톡 쏘는 냄새 있잖아.
야, 지우야.
좀 고기 냄새 같은 게 난다.
야, 그래도 여기는 유럽처럼 아예 막 외국인이 아니라서, 어? 생긴 거는 비슷해서 무섭진 않지, 그때처럼. 너 그때 되게 무섭다고 그랬잖아. 어?
흑인 아저씨들 막
어어어. 무섭다고 그랬잖아. 여기는 그러진 않지. 생긴 걸로 구분이 안 돼. 여기 보면 지금 누가 한국 사람이고 중국 사람인지도 몰라.
여기는 거기서는 아시아 사람은 막 우리밖에 없는 것 같아서 되게 우리가 튀는 것 같았는데 여기는 묻혀가니까 좋네.
거기 이탈리아 같은 데는 아시아 우리밖에 없어.
식당 가면 막 우리밖에 없어가지고 맥주집 갔을 때 다 우리만 쳐다보는 거야. 아무도 안 쳐다보고 주문도 안 받아주고.
신기하니까.
<laughs>
야, 그래도 외국에서 왔는데 주문 정도 받아줘야 되는 거 아니야? 힘들게 왔는데. 힘들게 14시간 탔어. 이렇게 나가면.